전일 25일 뉴욕 증시는 미국의 경제 악화 우려감이 지속되는 가운데 연이은 부진한 경제 지표가 발표되면서 지수를 끌어내렸습니다. 다우 지수만 유일하게 상승하면서 주요 3대 지수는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이날 발표된 미국 콘퍼런스 보드가 시장의 전망치를 하회하면서 코로나 이후 최근 몇 년간 미국 경제를 뒷받침해왔던 강한 소비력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AI 대표주인 엔비디아는 실적 발표를 하루 앞두고 2.8%, 전기차 업체 테슬라는 8.39% 급락하면서 기술주 하락세를 주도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시간봉 차트입니다. P32 기준으로는 이미 변곡점이 나왔다고 했었는데요. 어제 3차까지 나왔어요. P14 기준으로는 1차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기술적 반등 구간이라고 모 언론사 기사를 어제 말씀드렸었는데요. 중요한 건 내가 거래하는 시간대가 기술적 반등 구간이 아닌 거면 뉴스는 아무 쓸모가 없는 거겠죠. 어제 업로드한 글 말미에는 추세선도 넣었었는데요. P14 지점으로부터 만든 추세선이 유의미했던 것 같습니다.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3분봉 차트입니다. 노란 선은 어제 시황글 실시간 차트 현황을 공유하면서 보여드렸던 추세선과 마주하는 가격대고, 아래의 흰 선은 시간봉 기준 매수 진입을 할 수 있는 커트라인 의 개념으로 넣었던 선입니다. 흰 선 아래에서 한 번의 매수 진입 후 손절 처리를 했습니다. 실시간 흐름을 보면서 조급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비록 손절이 나오긴 했지만 덕분에 시간봉 변곡점 영역을 좀 더 차분하게 확인하고 대응할 수 있는 시간 확보와 멘탈 강화에 도움이 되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색이 비워진 노란 박스는 제가 무포지션의 관망 모드였기에 진입을 하지 않았던 것인데 결과적으로는 더 유리한 지점에서의 진입 기회가 되기도 했다지요. 오늘의 이벤트 일정입니다. 오늘은 장 종료 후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인공지능 AI 대장주 엔비디아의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월가에서는 현 주가 수준을 크게 웃도는 주가를 제시하던데요. 17만 5,200달러, 어제는 장 초반 4% 떨어졌다가 점차 낙폭을 줄이는 흐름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국장을 떠나 미국 주식으로 대거 이동한 투자자분들이 잘 적응하고 계시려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22시를 향하는 현재 시각 나스닥 지수 실시간 시간봉 차트입니다. 노란 선은 무시해주세요. 어제의 시간봉 변곡점 3차를 딛고 열심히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히읗치읓. 21일의 P14 기준으로는 시간봉 변곡점이 2차, 3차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도 여전히 저는 매수와 매도 포지션에 대한 비중을 어느 한쪽으로도 치우치지 않으려 노력할 것 같습니다. 물론 세 번째 반등 파동 또한 유의미할지 계속 관찰하게 될 테지요. 요 근래 추세 잘 나와줬다고 양 음봉 캔들이 번갈아 산만하게 나오는 횡보가 나오지 않길 바랄 뿐이에요. 우상향의 340도 내외의 추세선도 공부해보시고요. 오늘도 원칙 매매로 성공 투자 되시길 응원합니다.